오늘 인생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인생의 길은 기쁨이 충만할 때도 있습니다. 또 슬픔이 가득하고 고통과 어려움이 있는 날들이 있습니다. 힘든 길을 걸을 때도 있고 또 쉬운 길을 걸어갈 때도 있습니다. 또 인생의 큰 일이 몰아올 수도 있고 또 작은 일들이 우리 가운데 어, 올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모든 여정들은 우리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도 그렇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모든 사람들도 동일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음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태어나서 어떤 사람은 부유한 가정에 태어나서 또 부유한 환경 속에서 자라나는 사람들도 있고 또, 또 가난한 가정에 태어나서 또 가난하고 힘들게 살아가는 그런 존재들도 있습니다. 또 우리 인생 가운데 또 가정이 있어서 어, 또 가정의 귀한 자녀를 출산함으로 인해서 또 기쁨을 누리는 그런 상황을 누릴 때도 있고 또 사랑하는 부모님이 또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또 이 땅을 떠나가는 그런 슬픔과 어려움을 겪게 될 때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모든 인생들, 인생의 모든 여정들이 정말 어, 시작하고 그 과정과 끝 모든 것들이 내가 주관이 되고 내 스스로가 계획을 하고 내가 뭔가를 인도할 수 있으면 뭔가 더 기쁘고 즐겁고 행복할 수 있을 거라는 그런 생각들도 해보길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인생은 내가 주인이 되지 않고 또 우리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주인이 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고 있고 그렇게 믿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 인생이 때로는 슬프기도 하고 기쁘기도 하지만 우리 모든 인생들이 하나님이 주관하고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데 참 우리 인생이 그냥 마냥 행복하고 즐겁고 기쁘고 문제없이 이렇게 평온하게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면 참 좋겠다라고 생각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니까 그런 인생을 살아가게 해줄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 인생을 돌아보면 마냥 즐겁기만 하지 않습니다. 또 우리가 태어나서 공부를 해야 되고 또 공부가 마치면 취업을 해야 되고 또 취업을 하고 나면 또 가정을 이뤄서 결혼을 해야 되고 또 아이를 출산하게 되고 아이를 양육하게 되고 또 그 아이들을 또 결혼을 시키고 또 노후를 맞이하여서 또 자기 인생을 마무리하는 수많은 인생들을, 수많은 인생 여정들을 살아가야 됩니다. 근데 그런 인생들 가운데 마냥 기쁜 일도 있으면 좋지만 속썩이는 일, 내가 감당하지 못하고 힘든 일, 수많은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그런 모든 인생들이 어, 어, 없었으면 좋겠는데 항상 우리 주변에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을 돌아보면 기쁜 날도 있고 또 곤고한 날도 있다라고 우리는 알고 있고 오늘 성경은 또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오늘 십삼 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을 보라. 하나님께서 굽게 하시는 것을 누가 능히 곧게 하겠느냐. 아멘.
지금 우리 하나님께서 이 땅의 모든 것들을 행하고 계십니다. 근데 그 행하시는 일들 가운데 우리 하나님께서 굳게 하신 것을 굳게 하시고 계신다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굳게 하는 인생. 이게 굳게 된다라는 것은 우리 인생의 어려움과 또 힘듦과 감당하기 힘든 그런 인생의 여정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 일들까지도 우리 하나님께서 개입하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굳게 하는 모든 인생들까지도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신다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일들을 우리 스스로 우리 힘과 우리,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능력으로 이런 것들을 내 힘, 어, 굽어진 것을 펼 수 있는 그런 존재가 되지 못한다라는 것을 오늘 십삼 절 말씀은 우리들에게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에 힘들고 어려운 일들도 오늘 말씀 속에 우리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또 그런데 그것을 내가 아무리 힘을 쓰고 발버둥 쓰고 계획하고 치밀하게 그것을 계획할지라도 그것을 펼 수 있는, 펼지 못한다는 것이 우리들의, 어, 우리들이라는 것을 지금 성경은 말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길은 기쁨도 있고 충만함이 있는 충만한 날도 있고 곤고한 날들이 있습니다. 우리 오늘 십사 절 말씀 우리 한번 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아라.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병행하게 하사 사람이 그 장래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아멘. 자, 우리 먼저 시작에 형통한 날이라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형통한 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들 가운데, 우리 인생 가운데 형통한 날을 허락해 주셨다라는 것이죠. 그런 날에는 기쁨을 가지고 살아가라고 성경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형통하다라는 말의 원어는 투브라는 말입니다. 이 말은 선한 건데 이 땅에서 가장 선한 상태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고, 아름답고 즐겁고 복지, 기쁨, 가장 어울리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에 형통하다라는 것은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가장 선한 상태의 날들을 허락해 주시는 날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즐거움을 주시는 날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 가운데 기쁨이 충만한 날도 허락해 주신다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에 그러한 일들이 왔을 때는 우리가 하나님 주신 축복인 줄 알고 기쁨을 누리고 살아가라라고 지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취업을 꿈꾸는 청년들에게는 그, 그 인생에 가장 형통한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가장 선한 직장을 주시는 것이 형통한 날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가정이 있고 어, 가정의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면 하나님께서 태의 문을 열어주셔서 그 가정에 하나님이 주신 축복의 자녀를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심이 그 인생의 형통의 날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병든 자에게는 이 병듦이 치유되는 역사가 있을 때 그 인생의 형통한 삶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언가 부족한 것이 있다면 우리 하나님께서 채워주시고 충족해 주실 때 그날이 우리 인생의 형통한 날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이 이 기쁨의 모든 여정, 일들을 우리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고 허락해주는 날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럴 때는 우리가 하나님께 기뻐하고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라고 우리 성경은 말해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곤고한 날이 날에는 뒤돌아보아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곤고한이라는 말은 라라는 의미입니다. 원어로 라라는 말인데 이 말의 의미는 나쁜, 악한, 역경, 고난, 재난, 무거운 상처, 비참, 해로움 등등 이런 수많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말의 의미는 곤고한 날이란 우리 인생의 가장 나쁘고 악한 역경의 날이 될 수도 있습니다. 또 그리고 고난과 재난과 무거운 상처들을 받는 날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비참하고 해로운 삶의 여정을 살아가는 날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원하지 않지만 우리 인생에 질병이 찾아올 때도 있고, 원하지 않지만 사고를 당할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원하지 않지만 상처를 받게 될 때도 있고, 원하지 않지만 비참한 삶을 살아가는 그런 날들이 우리 인생에 다가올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럴 때 우리 하나님은 어, 우리는 하나님, 아, 하나님께 뒤돌아보라고 우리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십사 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뒤돌아보라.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병행하게 하사 사람의 그 장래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아멘. 이렇게 곤고한 날, 힘든 날, 어려운 날은 우리 삶을 뒤돌아보는 삶을 살아가라고 성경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나에게 이 삶 속에 오는 곤고함의 원인이 무엇인가라는 것을 생각해 보라는 것이죠. 이 고난과 이 곤고한 날이 나를 연단시키고 나를 훈련시키는 그런 것인지, 아니면 내가 죄의 사탄에게 틈을 주어서 사탄이 내 삶 속에 악한 것을 심어서 그 악한 것의 역사들이 나에게 나타나고 있는 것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살피고 돌이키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고 성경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 이 두 가지 일들, 형통한 날과 나쁜 날, 곤고한 날, 이 날들을 두 가지를 병행하고 있다라고 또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에 집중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 땅의 모든 만물을 주관하시기도 하지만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성도님들의 인생 모든 여정을 관여하시고 개입하셔서 우리 인생에 형통케 하시는 하나님을도 하시, 형통케 하시는 일도 하시지만 우리 가운데 또 곤고한 날을 허락하시기도 하신다라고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의 이 굴곡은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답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세우고자 하기 위해서 우리 인생에 형통한 날도 주시고 곤고한 날도 주신다라고 성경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에 형통한 날도 곤고한 날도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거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시고 믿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 나만 힘들고 나만 어렵고 이렇게 생각할 것이 아니라 이 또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그런 일이라는 것이죠. 지금 당장은 내가 힘들고 어렵고 그냥 마냥 형통한 날만 있고 싶지만 시간이 흘러서 흘러서 가다 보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 왜 형통한 날을 주셨고 왜 이러한 곤고한 날을 주셨는지에 대한 하나님의 이유가 나중에 있게 되는 것이죠. 지나고 보면 이 병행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뜻이 있다는 것을 분명히 이루시는 그 하나님을 믿으시고 우리가 그 상황 순간 속으로 힘들고 어렵다 그래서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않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제가 순금을 제조하는 과정을 유튜브로 한번 보게 되었습니다. 이제 금을 채취하기 위해서는 금강석을 채취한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금강석을 한 일 톤을 가지고 이제 분쇄해서 작업을 하면은 이제 금이 한 삼십 그램이 나온다고 합니다. 일 톤을 깎아서 금을 만드는데 삼십 그램밖에 나오지 않는 것이죠. 그렇지만 이 삼십 그램도 귀한 가치가 있기 때문에 그들은 이 금을 채취하고 작업을 하게 되지요. 그 과정을 보면 먼저 이 금강석을 분쇄한다고 합니다. 가루를 만들어서 그 가루를 이제 그 천도 정도 되는 곳에 이제 가열을 시키면, 이것을 가열을 시키고 나면 이게 금속과 돌로 이렇게 나누게 된답니다. 그러면 이 돌과 금속을 분리, 분리시켜서 이 돌들은 버리고 이 금속을 가지고 있으면 이 금, 이 안에 금과 은과 뭐 납과 동과 이 모든 금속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럼 이것들을 다시 또 천도를 가열을 시키면 이제 그 뒤에 은과 금이만 남고 나머지는 다 기화돼서 없어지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은금이 남았는데 이제 금을 채취하고자 하기 위해서는 질산에 이 은금을 담으면 이제 은은 다 녹게 되고 이제 금과 금이 남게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금을 하나 얻고자 하려면 수많은 이렇게 과정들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수많은 깎임과 깎임들 속에 있었지만 그 가치가 일 톤으로 시작했지만 삼십 그램밖에 되지 않는 되지만 이 삼십 그램의 금이 귀한 것처럼 우리 하나님께서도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필요 없는 것들을 깎아내시고 또 가열하셔서 우리 인생을 이 순금과 같이 귀하게 만드시고자 하는 그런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것을 믿으시고, 내 인생에 기쁘고 또 기쁠 때는 하나님께 주신 기쁨과 위로를 누리시지만 곤고한 날이 왔을 때는 아, 나를 하나님께서 다듬어 가시는 그런 과정이구나, 하나님께서 나를 금보다 더 귀하게 여기시니까 나를 다듬어 가시는 그런 날이 있구나라고 생각하시면서 믿음으로 잘 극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성경에 보면 우리 요셉의 삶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의 인생은 야곱의 자녀인데 그는 특별히 아버지 야곱에 대한 사랑을 받았습니다. 다른 형제들은 옷에 대해서 뭐 누추한 옷을 입었겠죠. 근데 하나님께서 야곱은 요셉을 사랑해서 요셉에게만 채색 옷을 입히는 그런 모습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가정 속에 특별한 대우를 받고 뭔가 사랑을 받고 있는 그런 모습 속에 개인적으로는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그런 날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또 그에게 하나님께서 꿈을 주셔서 그의 인생의 어, 미래와 모든 것들을 알게 해주시는 그런 계시를 받게 되었습니다. 이 또한 하나님의 교제와 은혜 속에 기쁨을 누릴 수 있는 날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또 시간이 지나서 이 기쁨도 잠시 흐르고 형들의 시기 질투로 인해서 이제 애굽으로 팔려가게 되는 인생이 되지요. 이제 그의, 그의 인생은 이제 노예로서의 삶을 살아갑니다. 그래도 그 인생 속에 성실하게 일들을 감당하면서 지내는데 그 보디발의 장군의 아내에게 모함을 당해서 또 감옥으로 가게 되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또 억울함 속에 있었지만 감옥까지 가는 인생을 살아가게 되고 또 그 안에서 술 맡은 관원장과 떡 맡은 관원장을 만나게 되고 그들의 꿈을 해석하게 됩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서 그가 바로의 꿈을 해석하게 되는 그걸 통해서 그건 이제 어, 애굽의 총리가 되는 그 자리까지 올라가게 되는 그 인생들을 보게 됩니다. 요셉의 삶 속에서도 기쁨이 있는 날이 있었고 곤고한 날이 있었습니다. 그 인생처럼 우리 하나님께서도 요셉의 인생들을 개입하셔서 기쁜 날도 주셨지만 곤고한 날도 허락하시면서 결국엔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자 하는 그 요셉의 총리, 그리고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고자 하는 모든 것들을 이루어 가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 성경을 통해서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또 우리의 인생을 한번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인생에 들어봤을 때 좀 기쁨을 얻을 때가 있죠. 즐거움을 누리는 그런 날들도 있습니다. 근데 때로는 또 한 날은 곤고하고 힘든 날들이 있습니다. 또 그런 날들도 있었죠. 그렇지만 그 시간들이 지나고 흐르고 흐르고 흐르다 보니까 지금의 어, 나의 모습, 지금 저희들의 성도님들의 모습으로 자라갈 수 있다는 것이죠. 내가 처음에 예수님을 믿었을 때는 지금만큼의 믿음이 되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상황들 속에 때로는 힘들고 어렵고 그런 날들이 있었지만 그런 과정들, 기쁨들이 조합하고 병행함으로 인해서 지금의 우리들의 모습으로 성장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요셉을 인도하신 것처럼 우리 여기 계신 성도님 한 분 한 분을 우리 하나님께서 그렇게 이끌어 가신다는 사실을 믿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결국에는 우리 인생을 승리자의 모습으로 살아가고자 하는데 그 인생 가운데 승리하고자 하기 위해서는 많은 훈련들이 필요하겠죠. 그런 여정 중에 하나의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그 과정들, 그 힘듦이 때로는 그것이 때로는 원망 불평이 아니라 또 때로는 기쁨이 될 수 있는 것이죠. 나의 못난 부분을 깎아줄 수 있는 그, 그런 거구나. 또 때로는 내가 힘들고 지쳐있을 때 하나님께서 기쁨을 주셔서 우리에게 위로함을 주심으로 또 때로는 내 삶의 기쁨과 또 위로를 받으면서 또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것이죠. 그런 인생을 살아간다는 것을 우리가 믿으시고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 곤고한 날과 또 이 형통한 날을 병행해 주시는 것을 믿으시면서 나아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잠시 제가 물 한번 먹고.
이제 우리 이제 다윗의 인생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세의 아들 무명한 가정이었는데 이 다윗은요, 무명한 하나 양치기 소년이었습니다. 그 당시에 양을 치는 작업은요, 직업은 귀하지 않았습니다. 천한 직업 중에 하나였습니다. 누구라도 하고 싶어 하지 않는 그런 일이었습니다. 근데 다윗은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은 그 일들에 대해서 사명감을 가지고 살아갔습니다. 넉넉하지 않은 그런 가정들 속에 살아갔지만 그는 살아, 그렇게 평범하게 살아가는 인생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사울이 이제 하나님께 버림을 받게 되고 이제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을 세우시고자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사무엘 선지자를 이새의 집에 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어, 다윗에 있는 앞에 형들 일곱 명에게 다 기름을 부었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을 원치 않으셨습니다. 기름 붓기를 원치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있는 다윗을 부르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왕이 될 수 있는 왕으로 기름 붓게 되는 그런 은혜를 경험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다윗의 인생은 무명하고 천한 직업을 가진 존재였지만 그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이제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으로서 기름 부음을 받게 되는 인생을 살게 되는 축복을 누리고 기쁨의 삶, 형통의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의 인생 가운데 또 골리앗까지 물리치는 그런 또 모습 속에 또 승리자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모습을 살아갑니다. 근데 또 그 사건을 통해서 또 사울에게 또 모함을 받게 되고 또 오해를 받게 되어서 또 도망자의 인생을 살아가는 인생을 살아갑니다. 그렇지만 결국에는 그는 이스라엘 왕이 되고 또 이스라, 왕이 되어서 이스라엘 이끌어가는 통치자의 모습으로 살아갑니다. 오늘 다윗도 요셉과 같이 그 인생 가운데 즐거운 날, 형통한 날도 있었지만 곤고한 날도 많았다는 것입니다. 그런 인생 가운데 우리 하나님은 인생들을 이끌어가고 계심을 우린 성경을 통해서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어, 요셉과 다윗의 이야기를 했지만 수많은 그 성경의 인물들의 인생을 살펴보면 그와 비슷한 인생을 살아갑니다. 형통한 삶도 있었지만 곤고하고 힘들고 어려운 여건들을 살아가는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렇지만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 말씀한 것처럼 이 두 가지를 병행하게 하셔서 그들의 인생을 그렇게 이끌어 가셨다라는 것이죠. 나중에 하나님께서 승리자의 모습으로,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그 모습으로 도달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가정의 모습이었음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다윗과 요셉의 인생도 개입했지만 우리 인생 가운데 개입하신 여기 계신 모든 성도님들의 인생을 개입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고 어, 힘들고 어렵지만 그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자, 지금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라는 것이죠. 이곳에 계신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하나님께서 뜻을 계획하시고 선택하시고 불러주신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들의 모든 인생의 모든 것들이 합력해서 선을 이루신다라고 로마서 말씀은 우리에게 약속하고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인생의 지금의 모습이 어, 완성의 모습이 아닌 거죠. 언젠가 완성되는 그 자리에 있을 때는 분명히 완성된 모습으로 성장하고 있지만 지금은 그 완성되고자 하는 과정들 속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의 고난과 힘든 모든 것들이 합력해서 선을 이루어 가신다라고 성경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이 지금 기쁘다 그래서 영원히 기쁜 것이 아니고 내 인생이 지금 곤고하다 그래서 내 인생이 영원히 곤고하다라고 생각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 인생을 살아보시는 우리 어르신분들은 다 아시지 않습니까? 인생을 살아보니까 그 순간 힘들지만 나중에 또 해가 뜨는 날도 있고 기쁨이 되는 날도 있는 것처럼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그렇게 이끌어 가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고 우리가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십사 절 말씀 우리 한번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라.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병행하게 하사 사람이 그 장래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아멘. 지금 이 구절 맨 이제 뒷부분에 가면, 자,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의 하나님이 병행하게 하사 사람이 그 장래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 두 가지는 형통한 날과 또 곤고한 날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병행하게 하셔서 그 사람의 인생을 이끌어 가시는데, 자, 지금까지의 우리 하나님께서 기쁜 날과 곤고한 날은 우리가 과거를 회상해 보면 알 수 있겠죠. 그러나 우리가 뒤에 있는 미래의 일에 대해서는 우리가 간섭, 우리가 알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렇지만 우리 하나님께서 미래의 일에 우리의 장래의 일을 보여주지 않았지만 우리 하나님께서는 지금까지도 일하신 모습 그대로 미래 가운데도 동일한 모습으로 이끌어 가신다라는 것이죠. 그렇지만 그것을 우리가 알지 못하지만 동일하게 기쁜 날도 있고 슬픈 날도 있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과거를 생각해 보면서 아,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해 주셨구나, 그 믿음을 가지고 미래 가운데도 우리 하나님이 지금까지 인도하신 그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이렇게 인도하실 거라는 그 소망을 가지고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때 우리는 감사할 수 있고 기뻐할 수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고 우리 오늘 하루도 우리 한 주간 삶도 그 소망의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신 이 말씀을 잘 생각해 보면 우리 인생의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의 상황을 바라봤을 때는 낙심할 수도 있고 좌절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낙심하고 좌절거리가 아니라 이 모든 것들이 우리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었다라는 것이고 이 모든 것을 병행하게 하셔서 우리 인생을 완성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 가운데 힘들고 어렵습니다. 물론 그 상황들이 곤고한 날이 오면 힘들고 어렵습니다. 좌절할 수도 있고 낙심할 수도 있고 넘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넘어졌다면 다시 말씀을 붙잡고 일어서야 된다는 것이죠. 결국에는 이 과정들이 지나고 나면 아, 우리 하나님께서 왜 이런 일을 허락하셨고 무엇 때문에 이렇게 하셨다는 걸 사실 알게 되는 것이죠. 왜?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섭리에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오늘 삶을 살아가시면서 어, 그 지금 당장의 상황을 바라보지 마시고 지금 주변의 나의 주변의 환경을 바라보지 마시고 지금까지도 인도하신 그 하나님이 나 인생의 형통의 날도 주셨고 곤고한 날을 주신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소망 가운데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